황도가 지금 황도 색시하고 같이 있습니다. 황도가 너무 좋아하거든요. 어, 드디어 황도 색시의 이름을 지었습니다. 황도야, 너 색시 이름이 뭐냐면 황도댁이야. 황도댁. 황도댁 반가워. 응? 앞으로 너 이름은 황도댁이다. 어, 황도가 너무너무 좋아합니다. 지금 이제 적응도 됐고, 황도댁도 우리 황도댁이 황도에서 잘 적응했으면 좋겠어요. 황도야, 개 좋지? 응? 개 좋지? 응? 야, 앞으로는 애교를, 응? 너 주인님한테 부리지 말고 색시한테 부려. 황도댁한테. 알았지? 어, 저리 가봐. 구독자님들, 황도 색시 이름은 황도댁으로 졌습니다. 어, 좋은 이름들이 너무 많았어요. 특히 달래라는 이름하고 황진이, 요 셋 중에서 많이 고민을 했는데, 음, 황도댁이라는 그거 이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황도댁으로 결정했습니다. 황도댁, 황도랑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. 알았지? 응? 황도는 제구입니다. 제구인데 어, 아주 영리하게 생겨서 둘이 궁합이 착 맞을 것 같아요. 황도에서 보자. 황도댁. 조만간 들어가자, 황도. 알았지? 음.